와, 할아버지다.
메리 크리스마스.
와, 정말 할아버지다.
누가 은우니?
진짜다. 와, 산타 할아버지다.
누가 은우니?
얘요.
<clears throat> 네가 은우니?
얘 이번에 엄청 울고 엄청 말 안 들어서 이제 선물 못 받아요.
네가 건우니?
네.
어, 은우 니구나.
아빠인가? 네가 산타니?
어? 아빠는 없는데 여기. 아빠 나갔는데 아까 보니까.
야, 아빠 마트 갔잖아.
선물 주세요 해.
너 계속 위신하면 선물 안 줘.
아빠 선물 주세요 해. 아빠 선물 주세요.
선물 주세요.
어, 이거 트리 앞으로 와봐 둘 다. 이리 와, 은우야.
가봐. 선물 주신대.
네가 은우구나. 엄청 이쁘네.
근데 산타 할아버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할아버지.
어, 산타 할아버지 안 안아주면 선물 없는데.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리 와.
아버지.
안아주면 선물 준대. 안아주면.
맞아. 할아버지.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뭔데?
이거 전 세계 아이들한테 나눠줄 선물이잖아요.
아, 이 집 것만 갖고 왔어.
<laughs> 근데 왜 선물이...
이 집 것만.
네.
이 집 것만 갖고 왔다고.
<laughs>
어, 오빠는 선물 준다.
자, 이게 건우 선물.
오늘 오빠 선물 줘. 우와, 오빠 선물 봐.
우와.
건우 선물.
됐다 묻었네.
엄마 이거 찍고 있잖아.
이게 은우 선물.
어, 은우 선물도 있대. 가봐. 봐봐, 봐봐.
이거 선물 포장이 왜 이렇게 해놨어?
은우 뭐 사달라 그랬지?
화장대요.
자,
저거 봐봐. 할아버지 받아.
아, 이거 포장 더럽게 못했네.
은우 받아. 은우 거야?
받으세요.
누가 했냐? 씨.
우와, 고맙습니다.
받으세요.
해야지, 은우야.
포장 이거 누가 했냐 이거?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한번 안아주고.
진짜. 아, 누구지?
어이구 어이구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전 세계 다 돌아다녔는데 제일 이쁘네.
고맙습니다. 해야지. <laughs>
어? 은혜 할아버지 가고 나서 뜯는 거야. 알았지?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안녕히 가세요 해.
내년에 또 보자. 메리 크리스마스. 할아버지한테도 한번 해줘야지. 메리 크리스마스.
전 세계 다 돌아오고 맞아요?
오빠랑 싸우지 말고 알았지? 어?
진짜 노들풀 있어요?
내년에 봐.